네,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탑6의 셋째 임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탑6의 둘째 영탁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후!
네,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탑6의 다섯째, 오늘은 영화배우로 출동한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movie actor.
하기 싫다더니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트롯 탑6의 막내 영화배우 이제 2개월 차 정동원입니다.
<laughs> 영화배우 2개월 차.
반갑습니다.
2개월 전에 뭐 하셨어요?
2개월 전에 제가 그 아내의 맛에서 눈물 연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촬영을 처음 시작했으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탑6 큰형 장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맏형 맏형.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힘여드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요, <laughs> 저희 탑6가 같이 이렇게 영화 촬영을 하고 저희들의 일상이나
저희 콘서트에 준비하는 그 과정들 혹은 또 무대 뒷이야기들, 또 대기실에서의 이야기들, 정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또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요 노래 한번 가봅시다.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아, 성진우 선배님.
네, 포기하지 마.
1, 2, 3, 4.
닭고기 하지 마. 역시 너 통하는구나, 야.
다 바로 생각났다. 하나, 둘, 셋. 지목을 하세요, 선생님.
아, 저도 하는 거예요?
그럼 너 여기 멤버 아니에요?
아니, 저 안 하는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김희재.
희재 먼저.
저는 희재 형을 12년 전부터 봤는데요. 12년 전 어렸을 때도 그랬었어요. 스타킹 같이 출연할 때도 희재 형은 그때도 춤을 잘 췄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추던 그 춤이 본인한테 요만큼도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그때가 몇 살이었죠? 13살, 14살 때인데 대기실에서 2시간이고 3시간이고 5시간이고 계속 연습.
좀 사실 무대나 이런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모습에 대해서는 좀 되게 철저하게 열심히 연습하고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한 끗의 오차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좀 준비를 하는 편이라 그런 부분을 찬원이가 잘 보고 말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성도를 굉장히 크게 추구하는 형이에요.
근데 이게 요 질문은 저희가 사실 6명이 다 해당되는 상황인 것 같고, 모든 멤버들이 무대를 위해서는 그다음에 또 저희 가수 길을 걸어옴에 있어서 포기했다면 지금 저희가 함께 있을 수가 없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6명이 다 해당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중에서 왕은 김희재. 아! 왕김?
왕김.
와, 이거 좋다.
나 성격이 붙였다 이미. 아, 넘어갔어.
아, 그러니까 나도 넘어갔어. 아, 저 넘어갔어.
아, 김희재.
저 안에 딱
안 돼, 얘.
나 안 떼서 다시 붙일 거야.
포기해, 포기해. 네가 가 있으면 내가 할 거야.
그래. 익십 안 익십.
읽씹, 안 읽씹, 안 읽씹.
읽씹,
읽씹 안 읽씹은 뭔가요?
아, 오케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정동원 3표.
아니, 동원이 나
동원이네.
아, 맞다, 동원이구나.
동원이 바로 답장하던데?
아, 그래?
동원이 바로
사람 가려가면서 답장하네.
아, 동원이 바로 답 오는데.
아, 맞다. 동원이 그 순위별로 답장 시간이 달라요. 예.
불화설.
하나, 둘, 셋.
나 얘 해야지.
그랬구나. 그러니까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필요할 때는 막 전화해놓고 나중에 또 막 핸드폰 잘 안 보고, 그리고 워낙 카톡이나 문자 하는 거를 잘 못해요. 왜냐면 너무 막 길게 답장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빨리 나 용무 있을 때 전화해가지고 빨리 얘기를 듣는 게 낫지 카톡 계속 주고받는 걸 별로 익숙하지 않은 편이라서 막 그래서 그런 거.
네. 그래서 카톡 말고 전화, 찬원이한테는 전화를 자주 하는 편이죠.
네, 저는
얘는 카톡이
저는 전화를 하는데 안 받죠.
가장 답이 빠른 멤버.
리액션 빠른 사람.
아, 바로 있죠. 민호요.
진짜 질문은 찬원 씨.
아, 네, 알겠습니다.
뒤에 건 왜 한 거예요?
그거 잘 해요.
네네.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 희재 거 너무 신경 쓰여. 어우.
저는 파트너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파트너.
<laughs> 우리 뭐라도 해보자. 이렇게 잘 맞는 김에.
아. 개파.
힘드셨죠?
어?
많이 리액션 해주게.
아니야.
민호 형은 재미없게 이렇게 얘기를 딱 해도 그걸 재밌게 만들어줘요.
맞아요.
맞아요.
다시 정리를 하면서.
맞아.
근데 나는 진짜 얘네들이 웃겨요. <laughs> 영웅이도 처음에 이게 지금 개그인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아예 말을 안 했던 친구란 말이에요. 요즘에는 저는 예능에서 솔직히 영웅이 때문에 웃긴 거 되게 많아요.
맞아요, 진짜.
거의 고목나무급이었는데.
컨셉이었어요.
그리고 영탁이는 한번 같이 하루만 있어 보시면 알아요. 내가 완전히 텐션이 바닥으로 떨어진 날이 있어요, 정말. 그럴 때 얘를 옆에다 앉혀놓잖아요. 그러면 무선 충전되는 거 알죠? <laughs> 그냥 자동으로 막 그냥 충전이 딱 되고 있어요. 그리고 찬원이는 찬원이가 갖고 있는 20대 감성을 형들한테 어떻게 전달해 주는지 정확하게 아는 애예요. 동원이는 이 자체가 웃기고 귀엽고, 희재는 그럴 것 같지 않은 애가 한마디씩 할 때.
맞아요. 톡톡 한마디 할 때.
제 입에서 저런 게 나와? 그런 게 너무 웃기고.
그리고 막 이거 하는데 엄청 재밌게 해. 막 이거 하는데.
아, 보여줘 한번.
송대관 쌤 하는데.
송대관 쌤 한번 보여주세요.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나도 한번 불러본다. 자, 또 주영미쌤, 주영미쌤, 주영미쌤.
아, 이거 수찬이 형 건데 자꾸 나한테 시켜.
아니, 네가 더 웃겨.
왜?
아, 네가 뺏어가, 뺏어가.
야, 네가 더 웃기다니까.
아, 진짜.
네가 더 웃겨.
밤비 내리는 영동교를
홀로 걷는
아, 이거
잘한다, 잘한다.
영웅이 되게 열받게 해줄까?
야, 안 돼! 안 돼!
뜯었어.
저는 역전 인생, 가난한 남자.
역전 인생.
자, 다 같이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 일 아무도 몰라.
첫인상과 많이 달라진 멤버.
하나, 둘, 셋.
오, 어머. 나 완전 생각도 못했네.
찬원이 4명. 3명? 아, 찬원이 2표야.
제가 영웅이 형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돼 있는지 아시죠?
뭐라고 돼 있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의 말이 곧 법이다.
그렇죠.
오. 제가 하나 골라볼까요? Sunny.
1, 2, 3, 4.
Sunny. Yesterday my life was filled with rain. Yeah.
Sunny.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나, 둘, 셋.
공필이.
38세 정동원, 14세 영탁. 그렇게 보시면 돼요.
동원이 같은 경우는 저희 멤버끼리도 얘기하는 게 저희들끼리만 있었으면 되게 좀 어둡고 분위기가 항상 진지하고 그랬을 수 있는데 중간에 동원이가 삼촌들 형들한테 애교도 부리고 장난도 치고 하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풀어지고 그 항상 촬영 분위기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집의 늦둥이가 어떤 가정의 분위기를 바꾸듯이 늦둥이가 들어왔어요.
맞아요. 복덩이죠, 복덩이.
아니면 아니, 우리 이거 질문이 너무 재밌으니까 뭔가 하나를 해서 둘 중에 하나 한 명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준 이 노래를 선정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네.
바로 찐이야.
그럼요.
둘, 둘, 셋, 넷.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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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아이고.
둘 중에
우리 아이 둘 중이구나.
하나,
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아니, 둘 다 좀 애매한데.
몰표네요. 예. 노래를 좀 합니다. 이렇게 연기를 하는 애라서.
맞아요.
동원 1등.
아, 1등.
1등. 아, 처음으로 이런 거 1등.
1등 춤 한번 춰. 춤 한번 춰줘. 찐이야. 하나, 둘.
찐이야로 이렇게 됐으니까 노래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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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잘해.
원을 더 크게 걸리네. 이만큼 돌려.
와, 디퓨저야.
탑6를 새겼어요.
우와.
진짜야.
오.
오, 이쁘다.
대박.
와, 이런 거를 내가 봤다니.
감사합니다. 빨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 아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아니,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오케이. 자, 카메라 어디 여기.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아니죠. 그렇죠.
아, <laughs> 미안.
씨네플레이. 나 지금
영탁아 이럴 거면 어떻게 다 하고 어떻게 해.
오케이.
<laughs>
자, 할게요.
전 여기 보면 되죠.
자, one, two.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미스터트롯 더 무비.
씨네플레이
구독자 여러분.
미스터트롯 더무비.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
화이팅!
감사합니다.